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간 솟은 달 돼버렸지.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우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은 반딧불 돼버렸지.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감사합니다. 당신은 빛나는 별이죠? 저희는 사실 빛나는 별입니다. 하늘에서. <laughs> 네, 두 번째 곡은요, 캐롤 킹의 You've Got a Friend라는 곡인데요. 이, 이 내용을 보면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 나를 한번 생각해줘. 그러면 내가 당신 곁에 가 있을게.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런 친구를 생각하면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런 친구분들이 계신가요? 아, 그러면 성공한 삶이시는 거네요. 네, 가보겠습니다.
When you're down and proud and you need some loving care and nothing, nothing is going right. Close your eyes and think me, and soon I will be there to brighten up even your darkest night. You just call out my name, and you know wherever I am, I come running to see you again. Winter, spring, summer, or fall, all you have to do is call, and I'll be there. You've got a friend.
If the sky above grows dark and full of clouds, and the morning north wind begins to blow, keep your head up and call my name around. Soon you hear me knocking at your door. You just call out my name, and you know wherever I am, I come running, running, yeah, to see you again. Winter, spring, summer, or fall, all you have to do is call, and I'll be there. Yes, I will. Now isn't it to know that you've got a friend when people can be so cold? They hurt you, yes, and desert you, and take your soul if you let them. Oh, but don't you let them. You just call out my name, and you know wherever I am, I come running, running, yeah, to see you again. Winter, spring, summer, or fall, all you have to do is call, and I'll be there. Yes, I will. You've got a friend. You've got a friend. And it's good to know you've got a friend. And it's good to know, and it's good to know, and it's good to know you've got a friend. Oh yeah, you've got a friend. Yeah, baby, you've got a friend. Oh yeah, you've got a friend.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다음 곡은 파도가든님의 가까운 듯 먼 그대라는 곡인데요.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laughs> 아마 가사도 좋고요. 멜로디도 굉장히 좋은 곡이에요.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 달빛에 그려지는 그대의 미소를 간직해 그을진 저 노을 속에 그대 얼굴이 떠올라 찬바람이 불어와 그대의 맘을 뒤흔들면 포근한 저 바람 되어 안아줄게 그대. 그대는 밤하늘 내 눈이 작은 별 같아요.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는 가까운 듯 먼 그대여. 오, 그대 또 그려보네. 오, 밤하늘 별들이 되어 저 하늘에 놓인 별들 그대의 모습과 같아서 홀로 그대 생각하며 오늘도 늦은 잠 이뤄요. 그대는 밤하늘 내 눈이 작은 별 같아요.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는 가까운 듯 먼 그대여. 오, 그대 또 그려보네. 오, 밤하늘 별들이 되어 매일 꿈속에서도 준비한 말들 이제 해야 할 것 같은데 말처럼 되지 않아. 오늘도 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네. 오.
감사합니다. 오, 역시 여기 관객분들이 굉장히 수준이 높으시네요. 이 노래를 다 알아봐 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하람이었고요. 마지막 곡으로 한영애님의 누구 없어 신나게 한번 가보고 저는 물러가 보겠습니다. 어서 쾌차하시기 바랍니다.
박수 쳐주세요. 여보세요. 거긴 누구 없소. 어둠은 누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 두드리는 달빛 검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어디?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나와 같이 누구 아침을 사람 거기 없어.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여보세요. 거긴 누구 없어. 새벽은 또 이렇게 나를 깨우치려 유혹의 저녁빛에 물든 내 모습 지워준 그것에 감사하듯 그냥 한번 불러봤어. 오늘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하루를 시작하려 바삐들 움직이고 아침이 정말 올까 하는 생각에 이제는 자려 이제는 자려 하네. 잠을 자는 나를 깨워 준비 거긴 누구 없소. 누군가 아침 되면 날 좀 일으켜줘. 누군가 아침 되면 날 좀 일으켜줘. 누군가 아침 되면 날 좀 일으켜줘.